경기도 수원에서 열린 한 플리마켓, 수많은 지역 주민들이 모이는 축제의 장인데요. 바로 그때 어디선가 들려오는 감미로운 목소리, 그 주인공은 탄탄한 실력으로 사랑받는 가수 오세웅 씨입니다. 오늘 세웅 씨가 플리마켓을 찾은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여기 어떻게 오시게 되신 거예요?
어, 경기도 중소기업 내에 있는 이 제품들을 소개해주는 이 버스킹 토크쇼가 있다 그래서 제가 진행을 하러 왔습니다.
인파가 몰려드는 화제의 현장에 버스킹 토크쇼를 열고 보다 친근하고 재미있게 중소기업 제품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어떤 제품들이 왔는지 좀 소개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럴까요?
버스킹 토크쇼에서 선보일 오늘의 중소기업 제품 등장!
뭘까요? 저는 약간 뭐 이렇게 뚜껑?
네.
덮는 뚜껑? 이런.
이게 바로 도마입니다.
어, 도마. 담아놓고.
요리 시간과 재료를 아껴주는 아이디어 도마를 시작으로 고양이가 좋아하는 캣니프로 만든 고양이 비누까지 기발하고 실용적인 중소기업 제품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편 소비자들의 구매 열기로 뜨거운 이곳, 그야말로 문전성시를 이룬 플리마켓 부스의 정체는 바로 소비자들이 중소기업 제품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중소기업 부스입니다.
판매하고 계신 건 뭐 어떤 거 판매하시는 거예요?
저희 아동복이요. 유아동복.
이처럼 경기도에서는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 경기도 중소기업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다는데요.
저희가 이제 경기도 주식회사 측에 판로 지원 사업에 신청을 했는데 거기서 선정이 돼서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중소기업의 판로 지원 사업을 통해 많은 중소기업들이 소비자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좋은 제품을 만들고도 홍보하고 마케팅이 대단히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경기도 주식회사에서 홍보 마케팅을 갖다가 중점적으로 최근에 돕고 있고.
중소기업에게는 새로운 판로를 제공하고 소비자들에게는 그동안 알지 못했던 좋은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됐고요. 네. 특히 맘카페 행사이기 때문에 좀 저희가 유아용품이고 그래서 더 이렇게 홍보 목적으로 정말 시너지 효과가 커요.
판매는 물론 소비자들에게 제품을 알리고 홍보할 수 있는 징검다리가 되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중소기업들, 중소기업도 그렇고 판로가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또 이렇게 판로를 또 저희가 열어드리면 또 시민들하고 직접 또 제품을 소개하고 또 구입할 수 있으니까 그런 면들이 좋은 거죠.
유난히 주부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한 중소기업 부스를 찾았는데요.
네, 이게 순한 맛이 없대요.
진짜 불타나 봐. 이거 매운맛 하나만 주세요.
매운맛 하나요?
네.
소비자들과 직접 소통하는 만큼 제품 판매 또한 수월한데요.
고객님들이 직접 와서 물건을 보고 구매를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어, 구매 의사가 확실한 분들이 오셔서 구매를 하셔서 그런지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